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말이니만큼 제가 오늘은 이 SMR 원전에 대해서 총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떤 방식으로 이 주가가 이렇게 올랐는지, 어떤 소식들이 나왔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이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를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지난주 금요일 날이죠. 아주 굉장한 소식이 사실 떴어요. 자, 그 굉장한 소식이 뜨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도 하락을 상승으로 반전을 시켰고요. 자, 장 초반부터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로 인해서 이런 주도주들의 하락세가 두드러지다가 그런 부분들을 하락을 메웠던 종목들이 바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같은 방산과 원전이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제가 지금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들 지난주 금요일 오전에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 소식인데요. 자, 6월 13일 오전 10시 반이요. 자, 이 소식이 나오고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게 생겼냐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한 10분 봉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10시 요 정도죠. 10시 10분, 20분 요거 반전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소식이 바로 요거였습니다. 자, 이게 딱 이제 반전이 들어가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뿐 아니라, 자, 대장주는 이때 당시에 한전 기술이었어요. 자, 한전기술 역시나 10시 반을 중심으로 해서 갑작스런 반등과 다시 2차 상승까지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자, 이 소식이 굉장히 유의미한 소식인데, 자, 이 부분을 읽어보기 전에 왜 이런 것들을 좀 집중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여기에 모든 스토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 두 군데에다가 체크를 해뒀어. 자, 이게 어떤 곳이냐면요. 크게 보시면 이런 구간이야. 자, 어떤 거냐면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 그리고 다시 가격을 무너뜨렸다가 지지반등하는 시점이에요. 여기서 흔들기가 나오면서 사실은 전고점 매물을 돌파하고 올라갔어요. 자, 이 호재가 왜 나왔는지, 이런 부분에서 2차 상승은 또 왜 나왔는지, 이런 부분을 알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를 예측할 수 있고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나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1등주로 먼저 치고 올라간 만큼 지금 천천히 쉬어가는 구간이에요. 하지만 한전기술, 이런 것들은 지금 급등 자리입니다. 자, 한전산업 이런 것들도요, 아직 상승이 나오지도 않았고 이거 다음 주 바로 날아갈 겁니다. 자, 이 박스권을 드디어 돌파한 지점이기 때문에, 자, 여기 보세요. 이런 박스권들을 드디어 이 하락 박스권을 돌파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이 구간을 소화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위로 치고 올라오면서 바로 17,000원 정도까지 가고 바로 2만원을 쏠 겁니다. 이 한전산업도요. 자, 한전기술은 여러분들이 좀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두산에너빌리티 과거 대시세에서 가장 두각을 드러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때 당시에 2만원이 안 되던 주가가 이것도 역시나 5배를 오른 특급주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재차 상승을 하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하는 이 한전기술이 다음 두산에너빌리티의 뒤를 잇는 차세대 대장주가 될 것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한전기술이고요. 자, 한전기술이 올라가면 시간차로 한전산업이 꼭 따라가요. 왜냐하면 이게 우량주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가고 조금 가고 조금 가고 이래요. 자, 그런데 한전산업은요, 굉장히 드라마틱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면 한전기술은 천천히 가는데 이놈은 한 번에 가요. 한전, 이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2024년도일 뿐이야. 이거 더 내려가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자, 굉장히 큰 속도로 이 한전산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기간 한전기술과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오기를 기다리다가 단 며칠 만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내버리고 끝을 내버렸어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걸린 시간 정확하게 6월 한 달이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전산업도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2만 원을 뚫고 가버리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이 기업도 굉장히 좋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둬야 될 거는 두산에너빌리티의 스토리입니다. 자, 이 스토리에 제가 여기다 줄을 그었죠. 제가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 4월 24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체코 원전에 대한 최종 계약을 선포하는 단독 기사가 나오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폭등세가 시작을 했거든. 자, 그러면 4월 24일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려고 했어. 자, 이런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나 갑작스레 악재, 찬물이 끼얹었죠. 자, 뭐가 됐어? 체코 원전 수출에 긴급제동이 걸렸다. 법원에서 갑자기 계약 서명 중지 명령을 내린 거예요. 이 프랑스의 EDF 제기 소송이 마무리될 때가, 여기가 원래는 이제 한수원의 이 어떻게 보면 경쟁자였거든요. 이 소송이 마무리될 때까지 기다려라 라는 부분이었어요. 자, 그러나 체코 쪽에서는 한수원을 잡고자 하고 한수원이 더 퀄리티가 높다고 계속 판단하는 얘기들을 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중지명령이 나오면서 사실 주가가 많이 빠진 게 아니라 약간 빠졌어요. 5월 6일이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5월 7일입니다. 자, 5월 6일 날 이런 소식이 여기 금요일이고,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막 엄청 쉬었죠.
그러면서 7일이 되면서 쫙 이게 이제 빠지는 모습이 나왔던 부분이에요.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이제 불안했던 거지. 실제로 이게 나오는 거 밀리는 게 아닐까. 그러나 정말 바닥을 여기 상승을 올렸던 만큼의 요 정도에서 지지 반등을 하는 모습이었죠. 왜? 될 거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자, 이거를 지금 이렇게 보면 굉장히 여기서 보면 딱 이런 수준이에요. 정말 이게 만약에 빠지면 여기까지 다시 빠지는 게 아닐까라고 뭔가 이렇게 불안했던 그렇게 급등과 급락을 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여기 보시면 체코 전력공사에서 한국이 사과를 했고요. 이 법원의 가처분에 대해서 기각을 신청할 것이다. 이런 소식을 하면서 정말 노력을 지금 하는 모습을 보였던 게 바로 5월 7일입니다. 자, 이런 노력을 하게 되니 5월 이제 7일부터 반등이 순간적으로 나온 거예요. 이건 악재가 아니었구나, 노력하겠다라고 했던 거야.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체코의 EU가 또 한 번 원전 계약 중단을 요구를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뻥 뛰었어야 되는데 이거 갑자기 또 중단을 시켜버리니까 자, 가다가 또 지금 뭔가 가려고 말려고 이러고 있었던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갑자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죠. 5월 14일부터. 자, 악재가 한 번 더 나온 것 같았는데 중단 요구를 했는데 자, 갑자기 이렇게 뛴 거야. 자, 이게 보시면 누가 봐도 그렇잖아. 여기 누가 봐도 악재일 수 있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개미들이 여기서 아, 이거 정말 답답하다 하고 팔았어. 그런 상황까지 고려를 해놓고 무슨 일이 벌어졌냐. 갑자기 트럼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원전을 4배 확대하겠다. 자, SMR 시장 대박 기회가 왔다 하면서 미국에 있는 이 SMR 원전 관련된 기업들이 모조리 폭등을 해버린 거예요. 자, 악재 하나 뿌려, 그러니까 개별적인 악재 하나 뿌려도 체코 뭐 요거 때문에 뿌려놓고 시장이 커진다 그러면서 본격적인 상승을 냈던 게 바로 5월 14일 아침 소식이에요. 자, 이 아침도 전날에 있었던 이 미국 주식들이 다 뜨고 난 다음에 아침에 나왔던 기사일 뿐이에요. 자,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이게 시작이 된 거야. 자, 그런데 그러다가도 자, 이런 게 보시면 이제 체코 당국이 20일 날도 그랬죠. 한수원 계약 금지 가처분에 항고를 했다. 이 체코 당국에 있는 법원이 한수원 계약 금지라는 가처분에 항고를 했다니까 이건 이득이죠. 좋은 기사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랠리를 타고 간 거야. 20일 날 뭐 나와서 또 이거 항고까지 했어? 날라가겠다. 이렇게 하면서 또 날아간 거예요. 이날도 11%가 급등을 해줬죠.
자, 이런 이제 스토리가 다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6월 5일 날 이런 소식이 또 나왔어요. 이 본안 소송 결과가 관건이다. 최종 계약에 대한 소식이 나왔죠. 자, 6월 5일, 6월 5일이 그러면서 또 신고가, 여기도 보시면 6월 5일입니다. 자, 이런 본안 소송 결과가 관건인 최종 계약인데 이런 것들이 사전 승인으로 인해서 절차대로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또 여기서 신고가를 뚫고 뚝뚝뚝뚝 또 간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 어떤 좋은 소식들이 있어서 가려고 하다가 말았는데 갑자기 여기서 원전 르네상스가 온다, 뭐 4배를 확대하겠다 그래서 1차 상승이 나오면서 중간에 여기서 또 체코 쪽에서 이 악재를 해소를 해주고, 또 여기서 최종 결과 나온다, 뭐 산업부에서 이제 체코 총리가 이걸 해결하겠다 그래버리니까 이게 또 이렇게 상승이 온 거야. 근데 충분히 또 왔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오전에 또 지난주에 이런 소식이 또 뜨면서 예정대로 하반기, 이거는 새로운 소식이에요. 자, 새로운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자, 지금까지 체코와는 또 새로운 소식이에요. 우리나라야. 우리나라 울산 울주군의 예정대로 신규 원전부지 선정에 본격적인 작업을 착수했다. 우리나라도 이걸 하겠다라는 부분을 지금 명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반등을 해준 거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할 거야? 한전기술 들어가야지. 빵 뜨기 시작한 거예요. 대장주로 한전기술이 착 치고 올라갔잖아. 이런 스토리가 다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 한전기술을 아시죠? 여러분들 뭐 하는 기업인지. 한전기술이나 대우건설이나 한국전력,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기업들은 이 원전을 하기 위해서 같이 들어가야 되는 기업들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한전기술이 뒤늦었지만 원투 펀치로 그냥 한 번에 날아버렸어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니까 원투 펀치로 누가 갔어? 풍산이 또 한 방에 갔죠. 이렇게 뒤늦은 종목들은 바로 키 맞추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뛰어버린다고. 여러분들 아시죠? 이런 것들. 자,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소식들을 전달을 해드린 거예요. 자, 톱 기업이 두산에너빌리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이거 앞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만큼 폭등을 할 것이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자, 왜 제가 이거 5월 24일 날 말씀드린 거예요. 5월 24일. 뭐 여기 많이 높아졌는데 네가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어. 하지만 여기 5월 24일이 여기죠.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봤었어도 최소한 여기서는 매수를 할 수 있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야. 자, 여러분들 보시면 5월 21일 날이에요. 5월 21일 날도 제가 여기네요. 3만원, 4만원이 안 될 때였네. 자, DS경제 특급 시그니처 아직도 배고프다 이러면서 제가 몇 번을 적어드렸는지 몰라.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막 10번 적어드리듯이 가족 공식 종목이다 하면서 여기서 21일 날도 이 신고가에서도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와, 여기서 네가 추천을 또 해? 하지만 여기서라도 여러분들 샀어봐. 5월 21일 여기입니다. 자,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야. 5월 20일에는 총출동 두산에너빌리티를 말씀드렸고요. 자, 이미 20일 날도 또 가족 공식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많이 여러분들한테 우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었죠. 자, 심지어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이걸 언제 추천드렸는지 바로 5월 12일부터 본격적인 주도 섹터다 하고 여러분들한테 5월 12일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명확하게 여기입니다. 5월 12일부터 본격적으로 추천을 드렸었고, 자, 여기도 보시면 5월 12일이죠. 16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 갔으면 하나가 가야지. 자, 이런 것들이야. 자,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이 해드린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고, 자, 5월 16일, 정말 이때부터는 정말 여러분들이 5월 16일은 여기입니다. 자, 이거는 언제였어? 5월 16일이죠? 5월 16일이야. 여기 다 있잖아. 5월 16일. 5월 16일, 5월 16일, 5월 16일, 5월 16일. 여기가 바로 신고가를 돌파하는 자리. 자, 이런 곳에서 주식을 사는 거예요. 박스권에서 사면 여러분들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이런 데서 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세요. 한전기술도 봐봐. 자, 한전기술이 딱 이때 당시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시점이었어요. 75,600원이죠. 자, 지금 한전기술 얼마였어요? 자, 한전기술은 지금 얼마입니까? 한전기술, 이거 벌써 10만원이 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전기술, 이런 시총 3조짜리 종목을 아주 그냥 순서대로 발라먹자고. 자, 제가 67,000원부터 여러분들한테 우리 DS 가족분들은 추천을 드렸고, 자, 이 박스권을 본격적으로 돌파할 때도, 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정말 이 한전기술. 자, 여러분들 한전기술을 정말 이제 제가 오랫동안 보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이 한전기술의 폭등을 정말 많이 기다렸고요. 자, 이런 것들을 항상 우리 공부방에서는 함께 준비하면서 해드린다 이겁니다. 자, 이 한전기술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보시면, 자, 여러분들 저희 공부방 지금 17,700분 계셔요. 여러분들 들어와가지고 무료 공부방이니까 잘 이용해 보시라고. 자, 이게 여러분들 정말 최고의 방이라고 요즘 소문이 자자합니다. 자, 왜 이렇게 소문이 자자할까? 정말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어마무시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 자, 제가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세요? 자, 제가 이거 풍산 있죠? 자, 풍산 여러분들 이거 주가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풍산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자, 풍산. 이거를 제가 정말 요즘 난리도 아닙니다. 풍산이 금요일날 이거 폭등을 했죠. 22%까지 갔네요.
자, 이 풍산을 언제 제가 또 추천을 드렸을까요? 6월 12일 한번 볼까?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 자, 아직도 안 샀나? 풍산 미친 변곡맥점 폭등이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6월 12일 DS 시그니처 풍산 오후 4시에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 6월 12일 날 장 끝나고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이 수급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자, 6월 12일 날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아침에 또 6월 13일 날 선풍기 시그니처 풍산. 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 오늘의 추천주 풍산이다. 땅땅. 그러면서 제가 이때 보세요. 지금 이거 지금 10만원이 넘었지만 9만 2천원, 9만 2천원 여기네. 이 자리잖아. 이때도 제가 이 차트를 여러분들 공방에서 올려드리면서 뭐라 그랬냐면, 뚫고 불고 나올 차트지, 시세가 나올 차트지 아니면 설명이 안 되지. 이 빼꼼전법 기억하시나? 요 빼꼼전법 빼꼼까지 그려드렸어. 빼꼼 하니까 그 다음에 이거 자 보세요. 이거 예전에도 빼꼼전법 이거 무서운 스킬입니다. 이 빼꼼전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오전 8시 13분에 우리 공방에서 풍산을 추천드리니까 이 풍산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냥 막 이 보세요. 8시 10분이잖아. 여기서 그냥 추천을 드린 거야. 이거 돌파야. 보세요. 이거 빼꼼이고 이게 빼꼼이에요. 그리고 이게 돌파야. 이 빼꼼 한 걸 돌파할 때 큰 상승 나온다고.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이것만 나 이 공부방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샀으면 봐봐. 제가 얼마나 확신을 드렸어. 차트 보면 이게 안 나올 수 없어. 그러니 나오게 된다 이거야. 자, 풍산 어마무시했죠. 이런 거를 아침부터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 이렇게 잡아드렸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공부방에 들어오세요. 풍산만 잡아드렸나? 자, 한전기술도 보세요. 이때 딱 여기가 변곡맥점이 걸린 거야. 자, 한전기술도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강의를 해드렸잖아. 우리 공부방에서. 자, 여러분들 여기 봐봐. 제가 6월 13일 날 한전기술을 추천을 오후 12시 20분에 드렸어요. 오후 12시 20분이면 언제냐면 아마 이쯤일 거야. 12시 20분 여기다. 여기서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야. 자, 여기서 왜 제가 추천을 드렸을까? 이게 변곡맥점에 걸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 저한테 추천 받으신 분들은, 자, 여기서 딱 추천 받으신 분들 이거 뭐 한 15% 상승이 나와버렸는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지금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한전기술. 자, 변곡맥점 아니요? 자, 여기 때잖아. 딱 이게 올라갈 때. 여기서 추천을 드렸다고. 이때만 하더라도 96,000원이네. 여러분들 96,000원 여기 딱 나오잖아요. 96,000원. 이때만 여러분들이 샀어도 정말 지금 10만원이 넘어가는 상황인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 한전기술 이거 특급주다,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다 하면서 하다가 딱 이제 이 변곡맥점을 만들고 급등이 나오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와, 이미 쌌기 때문에 얼마 갈지 모른다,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다, 땅땅 땅땅 몇 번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것들 패턴을 다 여러분들하고 지금 요즘 공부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강의 들으시는 분들, 더 디테일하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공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자, 어떻게 들어오시면 됩니까? 010-5017-9028로 숫자 0만 문자로 보내시면 지금 17,700명이 정말 계속 매일 매일 늘어나는 이 숫자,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한 2만 명까지 금방 갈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지금 이 시장 어려운데 같이 이겨내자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또 이런 것도 있잖아. 한국항공우주. 이것도 여러분들 보세요. 한국항공우주도 제가 이제 한국항공우주 폭등 스타트 그랬죠. 자, 제가 이제 후반전 DS 시그니처 한국항공우주를 제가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한국항공우주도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영상을 또 찍어 드릴 건데, 이거 한국항공우주가 딱 그랬어요. 딱 이 패턴 나오잖아. 여러분들 제가 이거 딱 여기 있죠. 여기서 놀면 어떻게 된다? 자, 변곡맥점이다. 변곡맥점인데 저점이 올라오고 있구나 하면 이제 변곡맥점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위로 일단 1차 상승을 했어. 여기서 놀아주면 2차는 더 크게 가는 거. 이거 패턴이잖아. 이런 거 다 알아야 된다니까요. 변곡맥점을 뚫고 1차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서 놀아줘. 그럼 더 크게 가는 거야. 이거 한전기술이 나온 거랑 똑같아요. 한전기술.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변곡맥점이 2단으로 짧게 들어갔단 말이야. 변곡맥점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짧게 들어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위에서 놀아주잖아. 크게 가잖아. 그러다가 이제 장 끝나고 나서 후반전에서 매물 정리한 거야. 또 가요, 이거. 한전기술 이런 거 목표가 20만원 잡고 가도 돼요. 두 배는 더 갈 거야. 자, 여러분들 이런 거 다 이제 한전기술도 마찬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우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소식도 올려드리고 이 타이밍마다 여러분들 수익 드실 수 있게끔 계속해서 이렇게 시그니처 추천주, 무료 추천주도 나가고 아침 8시부터 밤 8시까지 여러분들 정말 추천도 다 드리니까, 자, 여러분들 8시까지 요즘 리딩 해주는 데 있나? 없죠? 자, 여기 들어오시면 12시간 리딩을 신개념 국내 최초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들어와가지고 재밌게 같이 주식 해보자고. 알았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자, 맞다. 이거 여러분들 한국항공우주 요거 다음 주에 날아간다. 꼭 보세요. 이거 다음 주에 날아간다. 왜? 박스권 돌파.
돌파해요. 장 끝나고 나서 조금 더 오른 거죠, 이거. 이거 이제 통합 차트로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통합 키움 차트를 보면, 항공우주가 일봉, 여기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있죠. 여기까지 하면 뚫었다 냈고 여기 올라왔잖아. 근데 이거를 KRX 보면 여기까지야. 그 다음 주에 이거 돌파하고 날아가는 시세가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제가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렇게 추천을 넥스트레이드로 미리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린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리를 딱 만들어 놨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에 날아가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이거 이제 추천 받았으면 수익 나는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항공우주 요거 반드시 수익 내라, 여러분들아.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여러분들 안녕.